안녕하세요. 스케이트보드 강사 김세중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동안에 밀려있던 영상이 좀 많았는데요. 오늘도 알리 피드백 영상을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럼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알리, 알리, 샤빗 연습 중인데 알리 영상은 보완할 점 알려주시고 주행 알리와 샤빗은 문제점과 꿀팁 부탁드립니다. 알리는 여기서 장애물을 넘는 연습을 해야 높아집니다. 장애물을 넘지 않으면 더 높아지기 어렵다고 할수 있어요. 여기서 앞발로 노즐을 밀어줘야겠죠. 그렇고, 음, 네. 제자리 알림 좀더 높은 것 같네요. 예. 아, 이건 중심을 잃었어요. 밸런스가 무너졌죠. 연습 많이 하셨네요 뭐 아까 그 알리에서 좀 말해 드리게 있다면 앞발을 더 빨리 밀어야 돼요 발목을 이용해서 발목으로 밀어야 됩니다 이 이제 발이 다치면 발목을 이렇게 밀어줘야 돼요 자 샤비 어 너무 많이 안 씁니다 음. 스탠스가 너무 좁아요. 샤비 갈 때는 스탠스를 앞발을 하드웨어에 놓고 연습하세요. 앞발을 하드웨어에. 그리고 뒷발을 이렇게 발목 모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앞쪽으로 차는데요. 발을 여기서 이렇게 차는데 이쪽이 아니라 뒤쪽으로 차야 돼요. 뒤로 차야 됩니다. 뒤로. 네. 발목 스냅이 안 들어가요. 발목으로 해야 돼요. 발목으로. 주행 알리는 이제 거기서 더 늘려면 제가 다른 분들 피드백 영상에도 얘기 들었듯이 장애물을 넘는 연습을 하는 게 필요합니다. 장애물을 넘다 보면은 자연스레 높이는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주행 알리가 그 정도 되시면 뱅크 알리 그리고 알리다운 그리고 알리업 이런 걸 많이 연습해 보세요. 제자리 알리 보니까 앞발 미는 거는 나쁘진 않은데 더 밀어야 돼요. 앞발을 여기서 알리를 하고 이만큼 밀면 여기에서 딱 내려오면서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서 더 밀어야 돼요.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조금만 밀어 볼게요. 이렇게. 여기서 더 많이 밀면 뒤에가 더 들리거든요. 이렇게. 앞발을 발목을 이용해서 무릎을 내밀고 이렇게 밀어주는 동작이 필요해요. 그리고 샤빗은 뒤로 차세요. 뒤로 방향을 잘 보세요. 그래서 확실하게 뒤로 차야 됩니다. 이걸 보드를 뒤로 확실하게 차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제가 영상을 보니까 어, 영상 보내주신 분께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신 게 보이거든요. 그 정도쯤 타게 되면은 어, 얘기 드리고 싶은 게 영상 보시는 다른 분들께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위에 스케이트보드 스팟을 찾아가셔야 됩니다. 스케이트보드 잘 타기 위해서는 어, 다양한 방법이 있죠. 첫 번째가 스케이트보드 독학 많이 어려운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강습을 받는 거죠. 세 번째 방법은 각 지역의 로컬 스케이트 보드 스팟을 찾아가서 같이 탄다. 뭐이 방법이 있겠네요. 어세 가지 다 방법이라는 방법인데 저는 스케이트 보드 강사이기도 하지만 한 명의 스케이터로서 얘기 드리고 싶은 게 저는 강습도 좋지만 3번을 제일 추천드려요. 지역의 스케이트 보드 스팟을 찾아가서 같이 탄다. 제일 좋은 거예요, 이게. 스케이트보드는 스케이트보드 문화를 알고 즐기고 그걸 알아야 돼요. 그리고 스팟에 나가서 잘 타는 사람 있으면 박수 쳐주고 그게 정말 중요해요. 제가 강습 이제 컨텐츠를 만들다 보니까 메일들이 많이 오는데 메일들 보다 보니까 느끼는 게 강습을 딱 받으면 바로 기술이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세요. 아닙니다, 절대. 본인이 연습을 하지 않으면 기술이 절대 되지 않습니다. 연습이 90%고 강사의 능력은 10% 저는 이 정도라고 봅니다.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연습이 중요하다. 그겁니다. 제가 평생 킥플립못할줄 알았거든요. 옛날에 옛날부터 저를 봐왔던 분이라면 아실 거예요. 제가 유튜브가 아니라도 막 다른 기타 사이트에 많이 활동했거든요. 거기서 저를 많이 보셨던 분이라면 제가 옛날에 어릴 때 아 키플립이 쉬어요, 그랩이 쉬어요, 그런 소리도 하고 그만큼 어, 제가 키플립 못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결국 키플립을 탔어요. 그거는 제가 매일 200번씩 1년 동안 했거든요. 비오는 날 빼고 2 0 0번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한 200번 가까이 했을 거예요. 다른 기술도 하고 알리하고 키플립하고 그렇게 연습하다가 집에 오면 4시간 지나 있었으니까 정말 지쳐서 못 하겠다 싶을 때까지 보드를 타야 기술이 됩니다. 최소한 그 정도 노력은 해야 돼요. 아, 됐는데 아까 그렇게 됐지 제 경험상 저도 스팟에 나가서 타니까 정말 빨리 늘거든요. 형님들이랑 같이 타면서. 그러니까 보드 타는 사람들을 있는 모여 있는 곳 스팟. 스팟이라고 합니다. 거기 찾아가서 같이 타야 돼요. 그래야 보드의 진짜 재미를 알고 늘지 않더라도 보드가 재밌고 늘면더 재밌고 그렇습니다. 이 얘기를 꼭해 드리고 싶었어요. 혼자서 타려고 하지 말고 쪽팔린다고 생각하지 말고, 부끄럽다 생각하지 말고, 스팟에 나가서 교류하고 같이 타라. 그걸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따로 기술에 대한 피드백은 크지 않아요. 샤빗만 이 뒷발을 확실하게 타야 된다는 거, 그게 좀 부족해서 그것만 고치시면 되고요. 알리는 장애물 넘고, 앞발을 빨리 밀고, 그것만 하면 됩니다. 연습이 답이에요. 대충 피드백 해드렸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절대 대충한 게 아닙니다. 저는 제 마음을 담아서 진심을 다해서 피드백을 해드린 겁니다. 화이팅입니다. 영상 보시고 잘안 되는 게 있거나 궁금한 거 있으면 또 연락 주시고요. 또제 채널에 음, 스케이트보드 기술을 알려드립니다라는 재생목록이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 제가 다양한 다양한 강좌 영상들 올려놨으니까 재생목록 보시고요. 재생목록에 기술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알려달라고 하시면 곤란합니다. 연습을 하셔야만 기술이 됩니다. 적어도 하나의 기술을 매일 100번씩 한다면 해보고 안되면 그때 이제 팁을 얻으면 좀 되는 것이 기술을 한 10번 해보고 어 전혀 감이 안 온다 하고 왜 안되는지 모른다면 좀 곤란합니다. 영상 보시고 연습해보시고 잘 안되시면 그때 연락 부탁드립니다. 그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